오늘의 친절한 영어 오칠영 English. 문장의 사요소를 배웠잖아요. 다시 복습 한번 해볼까요? 문장의 사요소는 주어, 서술어, 목적어, 보어 이렇게 있었어요. 거기 들어갈 수 있는 품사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주어는 명사, 대명사, 서술어는 동사, 목적어는 명사, 대명사, 그리고 보어에는 명사, 대명사, 형용사가 있어요. 문장을 만들어야죠. 지금 에스브이오씨라는 틀을 가지고 만들 때 자, 누가 중요하다? 다섯 개밖에 없어요. 다섯 개밖에. 근데 그 다섯 개라는 문장을 만드는 기준이 네, 동사입니다. 천일문의 문장을 통해서 제가 연습을 하는 거를 꼭 붙이겠습니다. 그러니 천일문 강의를 반드시 어, 봐주세요. 개념 강의는 되게 이제 간단하게만 할 생각이에요. 중요한 거는 영어 문장에서 오형식을 구분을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자, 오형식이 이제 다섯 가지인데 동사라는 거를 이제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지 checking을 하려고 밑에다가 이제 써드린 거고, 이게 자동사와 타동사도 역시 무엇인가. 자, 중요한 거는 목적어를 쓰지 않느냐, 목적어를 써야 하냐 이 차이예요. 그럼 여기서 또 어, 목적어가 뭐죠? 자, 문장의 사요소 가르쳐준 영상에서 어, 목적어는 서술어의 대상이 된다. 사실은 자동사하고 타동사를 구분할 수 있는 기준이 자, 목적어의 유무를 판단해서 알 수 있어요. 근데 나중에는 자동사, 타동사가 암기가 될 거예요. 그 이유는 천일문 강의를 할 때 한번 말씀드릴게요. 일형식은 보다시피 보어나 목적어가 필요가 없어요. 스스로 움직임이나 상태를 완벽하게 설명을 하는 애들. 그리고 이제 이 형식은 스스로 설명을 해요. 움직임이나 상태를 누구의? 주어에. 주어의 움직임이나 상태를 나타내는데 불완전해요. 이 동사만으로는 안 되는 거예요. 비교를 하면 일형식 동사처럼 목적어 보어가 없, 없어도 되잖아요. 일형식 동사는. 근데 이형식은 필요해요. 그래서 뒤에 보충 설명하는 말인 보어를 붙여줘야 돼요. 보충 설명하는 말인 보어의 특성도 알고 있었어야죠. 강의에서 했었습니다. 뭐다? 명사나 대명사, 형용사가 와서 주어를 설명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이제 타동사예요. 여기서부터 이제 타동사인 거죠. 일, 이 형식 앞에서 먼저 자동사라는 것은 목적어를 쓰지 않는다. 타동사는 목적어를 쓴다. 이렇게 분류를 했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형식을 이렇게 내려가다 보니까 오, 일형식 동사는 자동사, 이형식 동사도 자동사. 이제 차이라면 보충하는 설명이 필요하냐 안 하냐죠. 그러면 이제 삼, 사, 오는 타동사예요. 물론 사형식은 수여동사라고 나와 있죠. 삼형식부터는 목적어가 들어가요. 명사나 대명사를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이형식하고 삼형식을 구분해야 되잖아요. 여기가 구분이 돼야 돼요. 왜냐하면 보어 자리에도 명사, 대명사가 들어가고 목적어 자리에도 명사, 대명사가 들어가니까 요거는 제가 천일문 강의를 할 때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천일문 강의에서 만나요. 사형식, 오형식도 지금 목적어가 있어요. 근데 이제 차이가 있죠. 삼형식에서 나눠줬어요. 삼형식은 목적어가 필요해요. 근데 목적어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목적어만 있으면 의미가 완전하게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상, 의미 전달이 된다는 거예요. 지금 오형식을 보면 역시 타동사예요. 근데 얘는 불완전하대. 이 목적어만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목적어를 설명하는 말을 붙여줘야 된다. 그럼 여기서 아, 보어가 두 번이나 나오죠. 주어를 설명하는 보어랑 목적어를 설명하는 보어가 나눠져 있다라는 거예요. 추가 설명을 나눠서 해주는 이 구문이 있어요. 역시 천일문 교재에서 활용을 하겠습니다. 수여동사는 무엇인가? 수여동사는 목적어를 두 개 쓰는, 근데 그 목적어가 나눠져 있어요. 사형식일 때만 가능해요. 사형식일 때만. 그 동사 라인에서 비동사하고 일반 동사 이야기 했으니까 여기서 하나만 더 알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비동사는 일 형식과 이 형식 자리에만 들어간다라는. 근데 아까 일반 동사가 왜 꽃이라고 했냐면 일반 동사는 모든 형식에 나타나는 동사이기 때문에, 참고로 조동사는 형식을 나눌 필요가 없습니다. 어, 오형식도 천일문에서 다시 한번 적용을 할게요. 지금 앞에서 계속 강조를 한 게 이 부분이에요. 팔품사를 알아도 문장에서 분석을 못하면 의미가 없어요. 마찬가지. 문장의 사요소를 알아도 영어 문장에서 분석을 못하면 의미가 없죠. 또 문장의 오형식도, 자, 오형식이라는 걸 이제 알고 있어야 되죠. 문법 공부를 할 때 또는 영어를 출발을 할 때 첫 번째로 암기를 할 라인들이 있어요. 팔품사에 누가 들어가는지 여덟 가지로 누가 있다, 명대동, 형부, 전접감 이렇게 있다고 했죠. 예, 그리고 문장의 사요소도 암기를 해줘야죠. S, V, O, C가 있다. 각자의 특성도 알아야 되고, 문장은 오형식을 한다. 동사를 기준으로 완전자동사, 불완전자동사, 완전타동사, 수여동사, 불완전 타동사 이런 게 있다라는 걸 알아야 돼요. 영어 문장에서 확인을 할 수 없으면 의미가 없는 거예요. 반드시 천일문 강의를 추가로 꼭 들으셔야 합니다. 강의에서 만나요. 천일문 강의에서 만나요.